네, 전주 엠비씨가 사 년째 추적 보도해온 군산 민간투자 하수관거 관련 소식입니다. 민선 칠 기 군산시가 결국 하수관거 사업의 의혹을 낱낱이 규명하겠다며 전수조사를 결정했습니다. 박찬익 기자의 보도입니다.
준공 도면에 있는데 현장에 없는 오수받이, 일부 하수관은 길이와 위치, 종류도 다르고 심지어 도면에 손글씨로 표기한 곳도 있습니다. 어디에 무엇이 설치됐는지 정확치 않은 비티엘 하수관거를 군산시가 전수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예산을 추경에 편성해 신속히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오래갈 필요가 없는 건데 왜 이렇게 길게 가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아니, 잘못한 거 있으면 잘못한 거 있는 대로, 잘한 거 있으면 잘한 거 있는 대로 그대로 시민들한테 밝히고.
칠백억 원이 투입된 군산 비티엘 하수관거는 지난 이천십일 년 준공됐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부실 사기 시공 의혹이 제기됐고 용역까지 줘 준공도면을 재작성했는데 이마저도 부실투성이었습니다. 결국 국민권익위와 전라북도가 전수조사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군산시는 문동신 시장 시절 일곱 차례에 걸쳐 전라북도로부터 전수조사를 요구받았지만 그때마다 묵살했습니다. 검찰에서 두 차례 무혐의를 받았다는 게 이유입니다. 하지만 경찰 수사에서는 최소 삼 킬로미터 관로와 배수설비 사백 개가 누락된 것으로 드러나 검찰이 봐주기 수사를 했다는 비난을 샀습니다.
못하고 이것을 무혐의를 처리했다는 것은.
특히 군산시는 비티엘 하수관거 사업을 시공하고 감리한 업체에게 책임을 묻기는커녕 그동안 두둔하는 데 급급했습니다. 겨우 지난해 감리업체에게만 벌점 처분을 내린 것이 전부입니다.
어, 철저하고 투명하게 진실 규명이 돼서 군산시의 적폐를 청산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사 년간 비티엘 하수관거로 인해 공신력이 바닥으로 추락한 군산시 행정이 올바로 설지 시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찬익입니다.
수많은 의혹이 제기된 군산 비티엘 하수관거 사업에 대해 군산시가 마침내 현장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육 년간 땅속에 묻혀있던 진실이 드러날지 주목되는 부분인데요. 박찬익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조사단이 맨홀 뚜껑을 열어 지하 오수관을 살펴봅니다. 맨홀의 위치와 거리를 일일이 재가며 준공 도면과 비교합니다. 이 구간은 최초 준공 도면에 추진공법으로 시공됐다고 표기돼 있습니다. 추진공법은 땅을 파 관을 묻는 대신 맨홀에서 다음 맨홀까지 땅속에서 관을 밀어넣어 연결하는 특수공법입니다.
땅속에서 이루어진 공법이다 보니 일반 공법보다 공사비가 몇 배나 듭니다. 하지만 실제 시공 도면을 보면 전 구간에서 흙막이를 하고 아스팔트를 깐 것으로 나타나 도면만 특수공법, 실제 공사는 일반 공법으로 진행해 공사비를 빼돌렸다는 의문이 강하게 일고 있습니다.
맞지가 않아요. 숫자도 안 맞고 개수도 안 맞고 길이도 안 맞고 심지어는 그것이 변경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준공 이후에 준공 도면이 바뀐다, 수량 산출수가 바뀐다? 뭔가 조작이 있지 않는가?
곳곳에서 제기된 의혹, 그때마다 준공 도면은 여러 차례 바뀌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당시 도면에 없던 오수관의 종류가 부실 시공 의혹이 제기된 이천십사 년 이후에는 콘크리트 흉관으로, 그리고 다시 레진관으로 언론의 취재와 의혹이 제기될 때마다 표기가 달라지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의혹이 제기된 지 육 년, 군산시가 전면 재조사에 착수하면서 땅속에 묻혀있는 의문들이 밝혀질지 시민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찬익입니다.
케이비에스가 칠 년 전 처음 보도했던 군산 하수관거 정비사업 비리 의혹과 관련해 현재 세 번째 재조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찌된 영문인지 최근에 잠정 중단됐습니다. 김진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티엘 정비 사업으로 새로 묻은 하수관 주위로 공동조사단이 모였습니다. 준공 도면과 실제 시공이 일치하는지 비교하기 위해서입니다. 케이비에스가 지난 이천십이 년 가장 먼저 부실공사 의혹을 제기했던 구간. 도면에는 분명히 표시돼 있지만 현장에는 없는 맨홀에 관해 묻자 시공업체는 변명을 쏟아냅니다.
그래서 이제 창문 때문에 이쪽으로 못 그래갖고 여기서 이쪽으로 뺐다고.
이번에는 하수관을 묻을 때 흙을 모두 파낼 필요가 없는 특수 추진 공법이 쓰였다는 현장. 그런데 공사 당시 기록해 놓은 종단면도에는 어찌된 영문인지 흙막이 공사를 했다고 쓰여 있습니다.
간이 흙막이 공사와 아스팔트 공사를 꾸준히 꾸준히 해간 것으로 나와 있어요.
추진기지나 조달기지 아니고
추진법 하면 할 필요 없는 공법을 썼고 그럼 돈이 또 들어갔다는 얘기지 이것도.
하수관과 빗물관을 분리하며 보수했다는 현장입니다. 하지만 시공업체 관계자마저도 공사 흔적을 찾지 못합니다.
여긴 개량 우수관에는 따로 공사할 흔적이 없, 없는 걸로 제가 나와 있어요.
도면에는요?
도면에는 뭐 이렇게 뭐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
이 때문인지 비티엘 정비 사업이 끝난 뒤에도 이 구간에선 비만 오면 오물 섞인 하수가 역류하면서 넘쳐 흐르는 일이 반복돼 주민 피해가 컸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시작된 재조사는 해를 넘겨 어느새 다섯 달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로 속을 볼 수 있는 씨씨티비 촬영도 목표치의 칠십 퍼센트 정도 마무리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씨씨티비 조사가 잠정 중단됐습니다. 하수관 관리를 하지 않아 오물 등 퇴적물로 가득 찬 구간들이 많다 보니 씨씨티비가 들어설 길을 만드는 준설 작업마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관로 속에 시멘트가 쌓여 있어서 씨씨 조사기가 들어가지 못하는 일이 있었어요. 한 구간에서 물을 빼도 빼도 계속 물이 있기 때문에 씨씨 조사가 못 들어가는 거예요. 상당한 그 부실 사기 시공일 개연성이 좀 많다.
군산시는 이런데도 하수관 관리비 명목으로 해마다 세금 십팔억 원씩 운영사에 내줬습니다.
관리를 하지 않고 있다는 건 이제 확실히 드러났고요. 어, 현장 조사를 잠시 중단하고 어, 이 부분을 어떻게 조사할 건지를 좀 대책을 연구하고 그 대책을 사운, 어, 세운 뒤에 어, 조사를 할 계획입니다.
이번이 사실상 마지막인 하수관 비티엘 사업 실태조사. 국민청원 게시판 등에 이천억대 하수관 비리 의혹을 제대로 밝혀달라는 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만큼 끝까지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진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군산신문고 유튜브 소식 전달자 유영근입니다. 그동안 본의 아니게 이 주간 유튜브 소식 전달 못했습니다. 그러나 전수조사, 하수관 전수조사 실시, 실시 오 개월 조사 기간 동안 심각한 문제점이 발견되어 잠정 중단된 하수관 전수조사 사태와 군산시 공무원 노조에서 용기 있는 노조원의 내부 고발 제보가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군산 시민 혈세 백이십억이 누수되고 있습니다. 군산시 공무원 노조에서 그동안 전 문동시장 재임시 공무원 노조원 숫자를 앞세워 전횡을 일삼은 사실이 드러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군산시 공무원 노조에서 군산 시민을 위한 공무를 해야 될 공무원을 군산시 공무원 노조 활동만을 위한 군산 시민을 위한 공무 아닌 불법적인 불법 세례가 드러났습니다. 우선 심각한 연일 집중 방송 보도되고 있는 전주문화방송 군산 하수관 전수 실태 조사와 전주 케이비에스 티비 방송 보도, 전수조사 실태가 드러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리고 또한 잠정 중단된 보도에 대하여 많은 시청 관심 바라며 군산 시민 혈세 백이십억이 그동안 팔 년 동안 준공 이후 시행사와 마찬가지로 군산 하수관 비티엘 운영사인에서도 백이십억이라는 돈을 준공 이후 팔 년 동안 사기 펜치하고 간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군산 시민 여러분, 군산 시민 권리인 혈세 보호 위하여 두 눈 부릅뜨고 까치는 뜨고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전 문동신 시장 재임시 일어난 군산 시민 혈세 이천억이 투입된 군산 부패 하수관 비티엘 사기공사 당시 군산시 공무원 노조에서 성명서 한번 내지 못한 군산 공무원 노조에서도 군산 공무원들이 아닌 공무원 노조 활동만을 일삼고 있는 불법 사례를 적나라하게 신문고 유튜브 수식에서 전달할까 합니다. 군산 부패하수관 사기공사 문제점 실태 시청 많은 시청 바라며 군산 시민의 권리 누수되고 빠져나가고 있는 군산 시민 혈세 이천억 환수 운동에 군산 시민 여러분 모두 동참합시다. 고맙습니다.
네.
한번 글로 한번.